안녕하세요. 비주얼 캠프의 박대흥 매니저라고 합니다. 비주얼 캠프는 시선 추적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입니다. 14년도에 저희가 시작을 하였고요. 지금은 계속해서 AI 기술과 다양한 시선 추적 기술들을 접목해서 새로운 서비스들과 새로운 가치를 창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기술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바일 기기의 기존의 카메라를 이용하는 방식, 별도 하드웨어가 필요 없는 시선 추적 기술 방식으로 비주얼 캠프가 가지고 있는 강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드웨어 기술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조그마한 키트을 저희가 개발한 제품인데요. 시선 추적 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모바일 카메라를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별도 시선 추적 기기 카메라를 부착해서 추적하는 기술 두 가지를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시선 추적 기술은 대상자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는 기술입니다. 예, 보이시는 이 조그만한 녹색 점이 실제 이 화면을 보고 있는 응시자가 화면을 어디에 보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는 교육업체 쪽에 학생이 수업을 들을 때 집중을 하고 있는지, 조는지, 아니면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등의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교육업체가 조금 더 학생들에게 그 교육 효율성을 줄 수 있게 서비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AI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타사 대비해서 그 기술의 안정성이 많이 높아진 서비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빨간색 점이 보이실 텐데 빨간색 점이 이제 시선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점입니다. 실제 적용된 사례를 설명을 드리면 18년도에 저희가 교육업체 쪽에 기술을 공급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학생들이 스마트 패드로 학습을 할 때 화면을 응시하는지 안 하는지 화면 응시 여부 판단의 기술로 적용이 됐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리포트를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기간 동안, 교육 시간 동안 이 학생이 얼마나 집중을 했는지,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A+라고 돼 있죠. 이 학생은 집중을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중을 얼마나 했는지, 수업 도중에 졸았는지, 아니면 자리를 비웠는지 등의 데이터 공급까지 저희가 가능합니다. 비주얼 캠프는 계속해서 시선 추적 기술, 핵심 기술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시장 확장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캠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 태블릿, 어떠한 디바이스에서도 저희 시선 추적 소프트웨어가 다 적용이 돼서 사람들에게 좀 더 편리한 기술, 그리고 교육에 있어서 좀 더 학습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술을 제공해드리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캠프의 박대흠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